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메탈코인이 10% 정도 강한 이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거래량 터지면서 강한 매집이 들어왔던 게 12월 동안 한 번 있었고요. 그리고 1월 중에 그때 들어왔었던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 시도 중에 있습니다. 자, 아직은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과거의 매도 유동성 구간에 자, 돌파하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서 돌파하지 못한 매물대 구간을 뚫어내게 된다면 첫 번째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돌파하지 못하고 눌렀다 간다면 돈 들어온 자리에서 눌림목 구간은 확률 높은 손익비 좋은 구간이니까 여러분들 물량 확보할 수 있도록 뺐다 가더라도 저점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까지 오늘 점검을 해드릴 거니까요. 메탈코인 기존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이제 막 출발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뺐다 가는 눌림목 타점 이제 공략해서 계좌 운명을 좀 바꿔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3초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메탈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암호화폐에 대한 실시간 트렌드 뉴스들, 그리고 lockup 일정, 소각 일정 등의 정보들이 나오게 된다면 제가 가장 먼저 해외에 있는 기사 내용들 그리고 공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떤 이슈들 가지고 내가 좀 시나리오 매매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4369-4820 번호로 구독했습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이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이슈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탈코인에 대한 차트인데요. 시간 분봉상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면, 자, break-up 발생되면서 과거의 지지라인이었던 549원 캔들이 이제는 미친 듯이 매수해야 되는 저점 매수 타점으로 탈바꿈이 됐습니다. 왜? 세력들 매집이 확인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자, 과거의 저항 매물대였던 596원짜리가 저항 매물대고요. 여기를 뚫어내고 아직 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지지라인 596원 부근과 그리고 549원짜리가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 들어온 캔들 눌림목 구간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 자연적으로 여러분들 물량 확보 잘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 전해드릴 거고, 자, 목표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4시간 분봉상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어디서 윗꼬리 달고 음봉 떨어졌는 거 하고 보니까 654원인데요. 자, 이 구간대를 깨고 저항받고 무너지고 저항받고 무너지고 돌파했다 이탈하고 윗꼬리 달고 이탈하고 저항받고 무너졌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윗꼬리 조정받았기 때문에 1차, 2차 지지라인 깨지 않고 반등했을 때에 대한 현실적인 단기 목표가 654원으로 여러분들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위 구간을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된다면 위로는 시세 734원짜리 깨고 조정, 윗꼬리 이탈, 저항받고 무너졌고 윗꼬리 무너졌기 때문에 추가 시세에 대한 부분은 단기 목표가 654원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시 그 다음 상방 734원까지 이렇게 가격 라인 안내 드릴 거니까 네, 브리핑 드린 내용 잘 활용해서 어떤 코인에 메탈 코인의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 잘 대응해 가시고요. 그리고 이 저점일 때, 고점이 아니라 이제 저점일 때 공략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되지? 불안함에 이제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한해서 저점에서 출발하는 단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관심주 list up도 계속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제 100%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 정보까지 확인하시고요. 실제 중요한 건 수익이니까 실제 수익 잘 나는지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